아, 참 여러 날들 라이브로 이렇게 뵈니까 상당히 오랜만에 뭔가 또 기분이 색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음, 오늘 준비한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고 싶은 책이 있어요. 이 책 정도를 우리가 좀 본다면 어, 뭔가 할 얘기들이 있지 않을까, 공감대가 좀 있지 않을까. 그다음에 직장인분들이라든지 자기 계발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수험생 분들도 이 책 정도를 읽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책이 있어서 같이 한번 보고자 합니다. 바로 어, 쇼펜하우어가 지었고 김욱이라는 분께서 옮기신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 라는 책입니다. 물론 뭐 뭐야 이런 재수없는 내용이 제목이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제가 느낄 때는 어, 내 삶에서의 어떤 이런 당연한 부분들, 당연하지만 외면하고 싶은 부분들을 얼마만큼 직시할 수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, 그게 진정한 의미의 위로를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 예를 들어 가지고 다른 사람들 너무너무 잘 사는 것 같고 세상은 되게 살만한 곳이다 라고 믿고 있는데 내 삶은 사실 안 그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아침에 일어날 때요. 저는 이제 요즘에는 직원분이 한 명 나가시면서 개인 사정으로 그 일을 제가 이제 맡아서 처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새벽 한 세네 시까지 일을 하는 경우가 허다해요. 왜냐 한, 한 명분의 일을 새로운 분이 오시기 전까지 해야 되니까. 근데 또 한 분은 또 채용이 됐다가 또 그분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또 사정이 있어서 못 들어오시게 되면서 제가 두 명분의 일을 동시에 하고 있거든요. 물론 다른 직원분들께서 도와주고 계시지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진짜 새벽까지 하고 있고 막 그런데, 그 와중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야, 이게 왜 이렇게 사는 게 팍팍하고 힘들지? 솔직히 그 생각하죠. 이게 지향점이 내 삶은 좋아질 거야, 내 삶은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라는 것과 현재의 삶이 힘들고 괴롭다는 건 저는 다른 문제죠. 그죠? 예를 들어 마라톤 하는 경우 제가 예시를 좀 많이, 비유를 많이 들긴 합니다만, 마라톤이 끝나면 그 이후에 나에게 뭐 이제 뭐 올림픽이면 금메달도 주어지고, 그죠? 아니면 뭔가 runner's high를 느낄 때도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이 있겠죠. 보상들이 존재하지만 실제 그걸 뛰면서 다리가 아프지 않다든지 심장이 내가 어 뭐 이렇게 막 펌핑하는 느낌이 덜 든다든지 막 숨이 안 차다든지 그건 안 뛰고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저는 한편으론, 한편으로는 내 삶에서 어 오는 고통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을 다른 면에서 쾌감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괴로운 만큼 나는 성장한다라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막 일을 하다 힘들다든지 괴롭다는 느낌을 딱 받으면 어? 야, 지금 내가 되게 잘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, 이건 제가 공부할 때부터 자동으로 좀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그 와중에 아무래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힘들지만 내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라고 생각하는 것과 처음부터 힘들지 않다고 생각하는 건 전혀 다른 문제예요. 뜨거운 걸 딱 만졌는데 어 뜨겁지만 차가운 물에 손을 담궈야지랑 뜨거운 걸 만졌는데 안 뜨겁네라고 내가 최면 거는 건 전혀 문제가 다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단 현실을 제대로 바라보게 해주는 책이 저희 쇼펜하우어 요 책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요거 오늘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순서대로 좀 보고 싶어요. 순서대로. 그래서 쇼펜하우어 책 여러분들 한번 사보시고 오늘은 나는 나로서 존재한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주요 내용을 저희가 같이 한번 어 공유하고 음미를 하면서 말씀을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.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는 이 세상에 나 이상의 존재는 없고 신이라는 분이 존재한다면 그건 신의 문제일 뿐이다. 내가 존재한다는 건 오직 나만의 문제이다. 이런 얘-, 얘기를 이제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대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뭐 쇼펜하우어를 보고 이제 뭐 어떤 신에 대해서 부정을 한다든지 신에 대한 얘기를 한다 이렇게 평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전혀 그렇게 보지 않고요. 그게 아니고 철저하게 내가 내 삶으로서 인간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, 어떤 이제 우리가 과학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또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과학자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죠? 그걸 이제 유신론적 불가지론자 분들도 계시고 유신론적 진화론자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중요한 건 신이 어딘가에 계신지 안 계신지에 대한 믿음과 별개로 우리의 인식세계 속에서 밝혀진 것들이 있잖아요. 그죠? 나의 뭐 고통이라든지 이런 건 내 속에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이런 곳은 오롯이 나의 영역이거든요. 내가 이거를 케어하고 내가 다룰 수 있고 최종적인 목표, 목표점이나 의지점이 어디에 있는 거랑 별개로 내가 다뤄야 되는 문제 같아요. 그거를 쇼펜하우어는 내가 나로서 존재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쇼펜하우어는 이제 불멸이라는 표현도 쓰긴 합니다. 그래서 내가 나로서 존재하지 못한다면 불멸을 위해 나는 내가 가진 것 중 단 한 가지도 내놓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불멸이라는 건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는 사실 서양 철학자지만 나중엔 동양 철학에 굉장히 좀 심취를 많이 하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는 서양 철학과 영어로 동양 철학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? 공부하시는 분들은 저는 서양 철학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동양 철학은 어, 절대적인 진리에 대한 관심이 조금 떨어집니다. 그래서 반면 서양 철학 같은 경우는 오로지 신은 한 분이시고 그 신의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천착을 좀 많이 하고 특히 개신교 같은 경우에는 그 신의 말씀 중에서 scriptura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성경의 형태로 된 데 조금 더 어, 집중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동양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요. 자연과 나는 하나라든지 아니면 뭐 힌두교 같은 경우는 베단타 우주론이라고 그래가지고 우주의 질서 속에 내가 존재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. 불교 같은 경우는 윤회 사상을 믿고 있죠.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거를 지향하고 있죠? 물 흐르듯이라는 이제 자연스러운 사상을 지향하지만 수험생이라든지 나의 발전, 자기 계발을 꿈꾸시는 분들, 한 단계 레벨업을 꿈꾸시는 분들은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어떤 말 같은 게 필요합니다. 그거를 전체적인 측면을 놓고 불멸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. 불멸. 내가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는 느낌보다는 내가 나의 최고의 어떤 레벨에 도달했을 때는 나는 자연과 하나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존재한다, 이런 의미예요. 좀 갑자기 철학적인 얘기가 되어버렸지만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말이 나에게 지침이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, 제가 그래서 앞으로 수요 라이브 속에서는 이렇게 중요한 문구들 여러분이 오늘 하루에 좀 기억하시면 좋겠는, 이번 한 주 정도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는 문구들을 좀 써드릴 예정입니다. 그게 오늘 바로 첫 번째 제목이, 오늘 이제 어 제 책 개정 출간 뭐 기념 라이브 이런 식으로 제목을 졌지만 오늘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말은 바로 나는 나로서 존재한다입니다. 그리고 쇼펜하우어가 지금의 내 모습이 어떻든 지금 이대로의 나, 나의 개성, 그것이 바로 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전 사실 이 문구를 읽으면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말을 한번 떠올리게 됐어요. 최근에 제가 이제 어떤 모 유튜브 채널하고 인터뷰를 한번 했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변호사님의 인생을 지금까지 이끌어줘 왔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뭔가 나를 이끌어 줄 것 같으며 뭔가 내가 소중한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고 싶은 말이 있는가를 물어보셨는데 저는 바로 딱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 내가 나를 소홀히 대하면 남들도 나를 소홀히 대한다라는 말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고 인상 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비슷한 말로는 저희 아버지께서 저한테 해주신 뭐 자신자 인역신지 내가 나를 믿는 만큼 남들도 믿어준다라는 말도 있는데요. 지금 내 모습이 어떻든 간에 나를 바꾸지 않는다는 건 내가 발전하기 싫다라는 뜻이 아니고요. 현재 내가 나의 모습이 너무나 비루하고 뭔가 낮아 보이고 어떻게 보면 조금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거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그래 나는 할 수 있어라는 마음을 가졌을 때 내가 그래서 레벨업이 일어난다는 뜻이거든요. 현재의 내 모습 있잖아요. 현재의 내 모습과 그다음에 미래의 내 모습도 비교하는 건데 여러분 비교라는 건 뭐예요? 두 가지 대상이 정확해야 비교가 되거든요. 여러분이 남과 나를 비교하지 말라든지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. 이건 잘못된 거예요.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. 남과 나를 비교하지만 그로부터 느끼는 감정을 부정적으로 해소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지 비교를 안 하면 발전이 없어요, 여러분들. 나보다 잘하는 사람, 나보다 멋진 사람, 내가 배우고 싶은 사람을 자꾸 참고하고 그 사람의 삶을 훔치고 그다음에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원칙들을 긍정적으로 순화시키고 내 인생을 레벨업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께서 자기계발서를 읽으시거나 또는 제 유튜브 채널 보시거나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내가 마음의 여유 같은 것들이 좀 없다 보면 다른 사람을 봤을 때 솔직히 분노부터 치밀어 오르기 시작하잖아요. 쟤는 뭔데 저렇게 잘났지? 라는 마음을 내가 인정하기 싫기 때문에 어우 재수없어라고 표현한다든지, 그죠? 아 아니야. 저, 저 삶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애써 부정을 해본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만 사실은 있는 그대로 내가 인정을 한 이후부터가 진짜 어떻게 보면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쇼펜하우어가 다른 누구와도 나를 바꾸고 싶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그것이 바로 나이다라고 하는 것이 현재 나를 인정하자라는 의미로 어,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쇼펜하우어가 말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공유하고 싶은 얘기, 나는 나로서 존재한다. 여러분들도 이번 한 주를 한번 어, 보내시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깊이 있게 새겨보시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어느 부분에 재능을 가지고 있는가, 무엇을 좋아하는가, 나는 어떻게 휴식을 취했을 때 조금 더 재충전이 되는가, 나는 책을 읽을 때는 어떤 식으로 읽으면 좀 더 기억에 남는가, 나는 다른 사람들과 소통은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게 좋은가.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알기 시작했을 때 거기서 한 단계 레벨업하는 어, 시작이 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구를 좀 공유해 드리고 싶고, 여러분들 한 주 동안 또 다음 주 수요일 라이브 하기, 하면서 제가 또 좋은 말들 준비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같이 읽을 책이 당신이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까? 입니다. 그래서 그거 같이 사가지고 같이 어, 읽어보면서 여러분이 미리 읽어오시면 저하고 얘기하거나 질문할 거리들이 좀 많이 늘어나겠죠. 그런 얘기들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.